안녕하세요. 싸고좋은차 픽차입니다. 직접 매입해 직접 판매하는 차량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는 점 약속드리고요. 허위 매물이거나 침수 차량 일시 이백 퍼센트 환불해드리겠습니다. 더 K nine 십구 년식 삼 점 팔 플래티넘 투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신차 보증 남은 좋은 금액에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등록 이천십구 년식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등급이고 이백구십오만 원 상당 선택 옵션, 브이아이피 시트, 뒷자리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추가되어 있고요. 풍부한 안전 옵션과 뒷자리 편의 사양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현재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사고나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그리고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하실 때까지 신차 보증 기간 남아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놓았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휠 네 개 전부 조금씩 도색이 벗겨진 부분이 있어서 휠 복원 작업 맡겨 놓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외장 상태 문콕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뒤쪽 휠 역시 칠이 까진 부분 휠 복원 작업 맡겨 놓았습니다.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부분 넘어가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시죠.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고요. 넓은 공간 확인되네요. 차량 순정 매트 트렁크에 보관 중이고 내부 흠집 없이 깔끔합니다. 아래 공간에 스페어 타이어 그대로 보관 중입니다. 트렁크 다시 닫아 놓을게요. 조수석 뒤쪽 휠도 상태가 안 좋아서 휠 복원 해 놓았습니다. 타이어는 반대편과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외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앞쪽 휠 마찬가지로 복원 작업 맡겨 놓았고요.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차량 전면부 광택이 살아있어서 깔끔합니다. 실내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현재 주행거리 십만 칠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했고 핸들 가죽이나 버튼 상태 까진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 확인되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휴대폰과 연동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아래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잘 작동하고요. 차량 키는 두 개 전부 보유 중입니다. 후방 전동 커튼 잘 작동하는 모습이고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됩니다. 앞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핸들 뒤쪽으로 전동 트렁크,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보조 옵션 확인되고 메모리 시트까지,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 시트 가죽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또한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네요. walk-in 시트도 잘 작동하고요. 뒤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뒷자리 시트 역시 흠잡을 곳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뒷좌석 추가 옵션인 통풍 시트, 운전석 쪽, 조수석 쪽 전부 잘 작동하고요. 뒷좌석 전동 시트도 문제없이 잘 작동합니다. 브이아이피 시트 옵션인 B필러 송풍구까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더 K9 십구 년식 차량 소개 마치고요. 좋은 금액에 신차 보증 남은 대형 세단 찾으시는 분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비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께서 좋은 조건의 차량 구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